유월 삼일 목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우리가 이미 화요일에 살펴봤습니다. 화요일에 성경이 기록된 이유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했었죠. 교훈을 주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려고 이 말씀들을 기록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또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예, 핍박받고 있는 성도들, 어려움 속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 우리가 주일날 오후 예배 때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현숙한 여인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카일이라고 했었죠. 군대같이 힘있고 용기 있고 능력 있고 있는 그런 여인들, 바로 믿음의 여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믿음을 우습게 여기거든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구원을 바란다는 것, 천국을 소망한다는 것, 그게 뭐 대수냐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시당하기 쉽고 우리는 외면당하기 쉽고 심지어는 조롱당하고 핍박당하는 것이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별반 차이 없습니다. 그 경중의 차이는 좀 있겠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소망이 필요합니다. 아니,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일이 없다고 하는 젊은이들에게 내일이 있음을, 그 내일 너머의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기쁨과 평안이 있는, 감사가 있는 천국에 대한 영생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영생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이 땅에서의 삶과 바꿔도 아깝지 않다. 이 땅에 그거 영생을 위한 우리가 고난당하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할 정도라고 사도 바울은 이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건 다 내버려 두고 하나님은 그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기쁨과 평강으로, 기쁨과 평강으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을 받아 누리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예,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이 주시는 기쁨을 한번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성령이 주시는 그 평강을 한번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이 막 끓어오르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성난 파도가 치는 바다와 같지 않습니까?
그런 속에서 성령이 주시는 평안함, 평강함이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감정을, 우리의 입술의 고백들을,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우리 몸 안에선 엔돌핀이 솟아나고 우리가 열정을 갖고 뭔가 할 수 있게 의욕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소망의 하나님, 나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시되 성령을 통하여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그 소망으로 인하여 오늘을 견디고 이겨나가게 하시며 믿음을 부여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그것을 내 삶에 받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소망의 하나님에 대하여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소망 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소망의 하나님이 소망 주시겠다고 했사오니 특별히 성령을 통한 기쁨과 평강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을 부여잡고 오늘을 힘껏 살아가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소망의 하나님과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